안녕하세요. 건양사이버대학교 다문화 한국어학과 박미정 교수입니다. 이 강의는 MZ세대 유학생들이 필수적인 생활법률을 최신 AI 기술과 함께 학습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다양한 상황을 시뮬레이션 학습을 통해 경험하고 그에 대비하는 능력을 키우게 됩니다. 본 강의는 외국인 유학생의 한국 생활 적응을 위한 기초법률 및 질서교육에 대한 내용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생활법률 주제에서 시작하여 안전과 범죄 예방, 생활규범과 환경보호, 영주권 및 국적 취득, 종합 리뷰로 이어지는 단계별 구성으로 유학생들이 실생활에서 겪는 다양한 법적 상황에 대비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이 강의는 차량의 내비게이션처럼 외국인 유학생들에게 필요한 한국 생활 필수 법률 지식을 아주 쉽게 이해하고 따라올 수 있도록 돕습니다. 동영상 강의로 이론을 습득하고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는 역사는 굉장히 오래되었습니다. 예전에 선사시대부터 사람들은 계속 이동을 해서 자신의 새로운 거주지를 찾아서 이동하는 역사를 가지고 있지요. 하지만 우리 강의에서는 그런 긴 역사를 다루지는 않고요. 17세기부터, 즉 근대 시기부터 현재에 이르는 국제 이주 역사에 대해 학습하고자 합니다.
면접에 대한 부분을 이론을 이해한 부분을 토대로 우리가 실질적으로 모의 면접을 역할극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먼저 자기소개해 주세요.
네, 저는 필리핀에서 온 윤진이입니다.
AI role play 학습으로 가상 체험을 하며 요약 강좌 및 숏폼 컨텐츠를 통해 반복 학습이 가능합니다.
여러분은 학업과 생활에서 다양한 권리를 보장받고 있습니다. 학업 성취를 위해 필요한 교육 환경은 물론 생활 중 어려움을 겪을 때 지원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예를 들어 학교에서는 유학생을 위한 학업 지원 프로그램과 생활 상담 서비스, 언어 교육 등 다양한 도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국에서 일자리를 찾고 또 경제활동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주노동자의 정의는 여러 국제기구와 연구기구에서 좀 다르게 정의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기구의 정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AI role play 학습은 본 학습에서 배운 주제를 바탕으로 실제 현장에서는 어떻게 대처할지 연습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실전에서 활용할 수 있는 능동적인 대처법을 배울 수 있죠.
교수 설계 및 상호작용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외국인 유학생들이 자주 겪는 상황을 애니메이션을 통해 시각화하여 학습 동기를 유발합니다.
한국 생활에서 꼭 알아야 할 법과 규칙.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유학하게 된 벤이에요. 한국 생활 정말 기대됩니다. 한국에서 어떠한 법규를 만나게 될까요? 첫 번째로 집을 구하기 위해 부동산 계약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두 번째로 용돈벌이를 위해 아르바이트를 시작할 때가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로 비자 연장 등의 이유로 출입국 관리소를 방문하는 경우가 있어요.
둘째, 생성형 AI 기술을 활용하여 다양한 시청각 자료가 포함된 컨텐츠로 개발할 예정입니다. 전문 인력에 해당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단순 기능 인력들이 있죠. 우리가 흔히 E9 비자, 비전문 취업자들을 말하는데 현재는 17개 국가에서 우리나라에 들어와 비전문 취업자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한국어학과 모두의 마음을 이어.
주차별 학습 내용에 따라 가상 스튜디오 컨텐츠, 360도 VR 컨텐츠, H5P를 활용한 게임화 학습 활동 등의 다양한 교수 설계 및 상호작용 기능을 적극 활용하겠습니다. 본 강좌는 건양사이버대학교의 혁신적인 교육 철학과 미래지향적 에듀테크 기술이 결합된 결과물이 될 것입니다. 또한 외국인 유학생들이 한국 생활에 필요한 법률 지식을 효과적으로 학습하고 실제 상황에서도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돕는 강좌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기존의 K-MOOC 컨텐츠와는 차별화된 학습 경험을 제공할 수 있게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